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일경주 루키투 천이백 미터 열 마리가 함께 질주를 시작했습니다. 초반부터 치열하게 선두 싸움 벌어지는 가운데 안쪽에서 일 번 주링스카이가 박병현 기수와 함께 선두를 차지하고 달려나왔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십 번 참 좋은 질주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려 시도하고 있습니다. 일 번 주링스카이 그리고 나란히 달리는 말 이 번 브라이트 한센입니다. 그 옆에는 삼 번 원더풀 패스가 바깥쪽에서 삼 위 차지하고 있고 십 번 참 좋은 질주가 안쪽에서 사 위, 그리고 구 번 내순도르마도 함께 이 사위권에 합류해 있습니다. 뒤쪽에는 육 번 셰클포인트, 오 번 디아나, 그리고 팔 번 원더풀 스트릿, 십일 번 순간의 찬스, 가장 뒤쪽에 사 번 심장이 널 원해가 달리고 있습니다. 곡선주로에서 선두 싸움 치열합니다. 바깥쪽에 구 번 내순도르마, 안쪽에 일 번 주링스카이, 그 사이에 이 번 브라이트 한센과 삼 번 원더풀 패스가 있습니다. 이제 직선주로 진입하는 말들입니다. 이 번 브라이트 한센이 근소하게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십 번 참 좋은 질주가 조금씩 속도를 올리면서 선두를 바짝 추격합니다. 하지만 김철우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브라이트 한센 선두 자리 내주지 않습니다. 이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여전히 브라이트 한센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점점 더 이 위와의 거리차를 벌리고 있는 이 번 브라이트 한센, 질주를 계속해서 멈추지 않습니다. 속도를 더욱더 올리면서 거리를 두고 이 번 브라이트 한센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. 이어서 십 번과 육 번이 통과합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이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열한 마리가 함께 질주를 시작했습니다. 칠 번 비단주머니 가장 뒤쪽에서 경주 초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 번 메티스 썬더가 김태희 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. 오 번 메티스 썬더, 그리고 뒤를 따라서 일 번 아치로켓, 삼 번 위너드래곤, 그리고 팔 번 학산마초와 구 번 지니어스퀸, 바깥쪽에 십 번 헤이마마가 달리고 있습니다. 안쪽 중위권에는 사 번 드림카드, 그리고 육 번 한강 레전드, 그 앞쪽에 십일 번 성실 영웅이 달리고 있고 뒤쪽에 칠 번 비단주머니와 가장 뒤쪽에는 이 번 은성사랑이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 이제 곡선주로 지나서 마지막 코너로 진입하는 말들입니다. 오 번 메티스 썬더 여전히 김태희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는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학산마초가 나란히 선두를 뒤쫓고 있는 가운데 이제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. 오 번 메티스 썬더 그리고 팔 번 학산마초 두 마리의 선두 싸움 치열합니다. 학산마초가 살짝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만 오 번 메티스 썬더 뒤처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는 삼 번 위너드래곤도 따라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십일 번 성실영웅. 하지만 선두는 여전히 팔 번 학산마초입니다. 점점 더 속도를 올리기 시작하지만 십일 번 성실영웅이 따라잡기 시작합니다. 무서운 속도로 부룩한 기수와 성실영웅 역전 우승에 성공했습니다. 십일 번, 팔 번 그리고 삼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합니다.
레츠런파크 서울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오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, 안쪽에 삼 번 해피플레이 출발 좋습니다. 한가운데서 치고 나오는 칠 번 스타터, 인기마인 칠 번 스타터가 치고 나오면서 안쪽 삼 번 해피플레이 넘어서고 경주를 이끌기 시작합니다. 이때 외곽에서는 십일 번 태평파이터가 가세하면서 칠 번, 십일 번 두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팔 번 아이스크림, 삼 번 해피플레이 그 뒤를 따르면서 삼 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. 조인권 기수와 칠 번 스타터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태평파이터가 이 위로, 그 뒤를 삼 번 해피플레이와 팔 번 아이스크림이 삼, 사 위권에서 접전, 사 번 알사이먼, 오 번 유쾌한 사랑, 구 번 라온시티걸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사 코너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스타터, 경주 초반부터 유지합니다. 변함없이 십일 번 태평파이터 이 위입니다. 칠 번, 십일 번 두 마리가 먼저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고 그 뒤를 삼 번 해피플레이, 사 번 알사이먼, 팔 번 아이스크림 등이 추격합니다. 선두는 칠 번 스타터입니다. 조인권 기수와 칠 번 스타터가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는 가운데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십일 번 태평파이터도 만만치 않은 걸음, 칠 번, 십일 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계속되는 가운데 삼 번 해피플레이가 그 뒤를 추격합니다. 선두는 칠 번 스타터, 조인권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스타터가 이 위권과의 거리차 벌립니다. 칠 번 스타터가 가장 앞섰고 십일 번 태평파이터 이 위로, 칠 번, 십일 번 두 마리 앞섰고 삼 번 해피플레이였습니다.
출발합니다. 부산 경남의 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가장 바깥쪽에서 구 번 그레이트맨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차밍 베스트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이 위로 자리 잡습니다. 삼 위권에 오 번 마하맨과 일 번 마이웨이, 바깥쪽 육 번 원더풀 원, 세 마리가 박빙의 삼 위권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. 구 번 그레이트맨과 안쪽에서 치고 나면서 반마시차로 격차 좁혀나오고 있는 삼 번 차밍 베스트 두 마리 여전히 앞서 있고 바깥쪽으로 오 번 마하맨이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. 일 번 마이웨이가 사 위, 외곽을 도는 육 번 원더풀 원이 팔 번 랜드뱅크와 함께 오, 육 위권 따라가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그룹 뒤쪽에 중간그룹을 이끄는 말은 칠 번 킹파이터 최상현 기수입니다. 하위권 십 번 추이와 십일 번 커널 플라잉, 이 번 옷장도 이제 직선주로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삼 번 차밍베스트로 선두가 바뀌었습니다. 구 번 그레이트맨을 따라잡은 안쪽에 삼 번 차밍베스트 진겸 기수입니다. 이 위를 지키고 있는 구 번 그레이트맨과 바깥쪽 치고 나오는 팔 번 랜드뱅크 사 개월 만에 출전입니다. 삼 번 차밍베스트 진겸 기수, 이번 경주 군제대 후 우승을 기록할 수 있을지 진겸 기수와 함께 삼 번 차밍베스트가 단독 선두 사 마신차 오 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이 위는 팔 번 랜드뱅크로 바뀌면서 삼 번 팔 번 안쪽에 칠 번 킹파이터.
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원스피어의 출발이 뒤처졌고 십 번 아인슈페너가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바깥쪽에서 반마신차 앞섭니다만 칠 번 비엔토가 따라붙습니다. 십 번, 칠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오 번 탄산과 안쪽 일 번 올가림이 삼, 사 위로 팔 번 아르고 무적이 오 위권 삼 위까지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십 번 아인슈페너가 안쪽 자리를 잡으면서 선행을 잡았습니다. 십 번 아인슈페너와 김철우 기수, 칠 번 비엔토와 김효정 기수가 이 위로 따라붙고 바깥쪽 팔 번 아르고 무적과 푸르칸 기수, 구 번 피엔에스아이와 송재철 기수가 삼, 사 위로, 안쪽 일 번 올가림과 오 번 탄산이 오, 육 위권 달립니다. 뒷선에는 육 번 메이드스타와 바깥쪽 사 번 원스피어, 십일 번 차돌런과 안쪽에 이 번 브이퀸, 최하위로는 삼 번 나올스카이가 달리는 가운데 십 번 아인슈페너가 여전히 일과 이분의 일마신차 앞선 채로 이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십 번 아인슈페너와 칠 번 비엔토 두 마리 앞서 있고 오 번 탄산과 팔 번 아르고 무적, 바깥쪽 구 번 피엔에스아이와 외곽에는 사 번 원스피어까지 등장하면서 직선주로 십 번 아인슈페너가 아직까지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일마신차 지켜내고 있는 십 번 아인슈페너와 추격하는 칠 번 비엔토입니다. 십 번, 칠 번 두 마리 격차 아직까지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. 십 번 아인슈페너가 안쪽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칠 번 비엔토 꾸준히 추격합니다. 바깥쪽에서는 구 번 피엔에스아이와 사 번 원스피어가 종반 뒷심을 발휘하고 한가운데 오 번 탄산과 십일 번 차돌론도가 새나옵니다. 십 번 아인슈페너 안쪽에서 선두 지켜낼 것인지 칠 번 비엔토가 앞섭니다. 칠 번, 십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사 번 원스피어까지.
부산 경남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. 이 번 벌마의 몬스터 출발이 빠르지는 않았습니다만 안쪽에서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두권 모색합니다. 바깥쪽으로 사 번 이캐시와 오 번 동남 위너 두 마리가, 안쪽에선 일 번 기적의 금빛이 따라붙으면서 이 번 벌마의 몬스터 안쪽과 바깥쪽 세 마리 따라붙으면서 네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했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칠 번 컬럼비아 챔프가 오 위권으로 중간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. 육 위는 십 번 레디꼬, 칠 위는 삼 번 남돌등, 팔 위는 육 번 최강두드림, 하위권의 십일 번 대오마와 구 번 글로벌 최고, 가장 뒤쪽으로 팔 번 화랑스카이가 뒤쫓습니다. 선두그룹 계속된 접전입니다. 일 번 기적의 금빛과 이 번 벌마의 몬스터, 사 번 이캐시, 오 번 동남 위너까지 네 마리가 목차 목차의 접전을 벌이면서 사 코너를 선회해 나가고 있습니다. 가장 안쪽 일 번 기적의 금빛이 근소하게 앞서는 듯 다시 바깥쪽 이 번 벌마의 몬스터가 다시 목차 정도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직선주로 접전 속에 바깥쪽 사 번 이캐시가 안쪽 이 번 벌마의 몬스터와 맞붙기 시작했습니다. 벌마의 몬스터가 반마신차 앞서 나갑니다. 남거리 이백팔십 미터 벌마의 몬스터가 이제 반마신에서 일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이 위는 사 번 이캐시, 이 번 사 번 두 마리 일, 이 위, 여기에 삼 위권 접전 상황 속에 바깥쪽 치고 나오는 십일 번 대호마가 안쪽 말들을 제치면서 십일 번 대호마가 바깥쪽 삼 위로 떠올랐습니다. 이 번, 사 번, 십일 번.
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육 번 미스터스타와 칠 번 허니펀치가 조금 뒤처졌고 이 번 더 플레이어가 역시 빠른 출발, 안쪽에서 먼저 앞서 나옵니다. 바깥쪽 구 번 마이티 탭이 이 위로, 사 번 스톰 브레이커가 삼 위로, 오 번 매직 위드유가 사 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바깥쪽 십일 번 베스트 선샤인과 칠 번 허니펀치가 사 위권까지 등장합니다. 안쪽 이 번 더 플레이어를 넘어서는 바깥쪽 구 번 마이티 탭입니다. 구 번 마이티 탭이 안쪽으로 찔러 들어오면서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 선두, 이 번 더 플레이어와 유승환 기수가 이 위로 밀려났고 사 번 스톰 브레이커가 삼 위로 안쪽입니다. 바깥쪽에는 십일 번 베스트 선샤인이 사 위까지 도약하는 가운데 칠 번 허니펀치는 오 위입니다. 육 위권에는 오 번 매직 위드 뷰와 육 번 미스터스타, 중하위권에는 뒷선의 팔 번 남산무적과 안쪽에 십 번 태평히어로, 삼 번 레드 태풍과 최하위로는 일 번 송암레이서입니다. 선두는 구 번 마이티 탭입니다. 단독 선두 여전히 일마신차 앞서 있고 이 번 더 플레이어와 유승환 기수가 이 위로 따라붙으면서 이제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. 구 번 마이티 탭과 안토니오 기수 아직까지 일마신차 앞서 있고 이 번 더 플레이어와 사 번 스톰브레이커 두 마리가 뒤쫓습니다. 구 번 마이티 탭을 추격하는 두 마리의 말들, 안쪽에서는 사 번 스톰브레이커, 바깥쪽에는 이 번 더 플레이어입니다. 구 번 마이티 탭 그러나 격차를 더욱더 벌려내면서 이 마신 삼 마신 차 벌려내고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거리 백팔십 미터 지점에서 구 번 마이티 탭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십 번 태평 히어로가 종반 추입을 시도하면서 이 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. 구 번 마이티 탭을 추격하는 십 번 태평 히어로, 구 번 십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이 번 더 플레이어는 삼 위였습니다.
부산 경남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. 가장 안쪽에서 일 번 퍼플 망고가 초반부터 강공을 펼쳐나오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사 번 레몬파이, 그 뒤쪽 안쪽에는 삼 번 글로벌 태양, 바깥쪽 오 번 에브리킹 이지와 구 번 페가콘이 치고 나오면서 선두그룹을 형성해 갑니다. 십 번 아잔타도 뒤이어서 바깥쪽 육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칠 위는 이 번 스타드래건, 팔 위는 십일 번 에이스런, 하위권의 팔 번 모로와 육 번 육 번 퍼스트파크, 그리고 칠 번 알파하트가 뒤쫓습니다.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퍼플망고 여전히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사 번 레몬파이, 이제 삼 위로 올라서 있는 구 번 페가콘입니다. 일 번, 사 번, 구 번 앞서 있고 안쪽 삼 번 글로벌 태양과 오 번 에브리킹 이지가 사, 오 위로 달립니다. 여전히 십 번 아잔타는 육 위, 안쪽 이 번 스타드래건이 칠 위로 선두그룹 일곱 마리는 사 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. 일 번 퍼플망고, 바깥쪽 사 번 레몬파이의 간격이 좁혀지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 일 번 퍼플망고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사 번 레몬파이, 여기에 외곽에서 속도를 내기 시작하는 십 번 아잔타와 구 번 페가콘까지 종반 혼전 상황 속에서 선두는 사 번 레몬파이로 바뀌었습니다. 레몬파이가 앞서 있고 바깥쪽 좁혀 나오는 아잔타입니다. 레몬파이와 아잔타, 안쪽에는 글로벌 태양, 그 바깥쪽으로 페가콘까지 네 마리의 접전 상황 속에서 선두는 레몬파이, 안쪽 삼 번 글로벌 태양 두 마리의 접전 상황, 선두는 글로벌 태양으로 바뀌었습니다. 삼 번, 사 번, 구 번.
국산 사 등급 천육백 미터 서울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출발 직후 구 번 퍼펙트 건맨은 바깥쪽으로 기대는 모습을 보였고 육 번 금빛 천하와 칠 번 블랙건, 안쪽에는 일 번 새벽밴드가 빠릅니다. 육 번 금빛 천하가 먼저 머리차로 앞섭니다만 안쪽에 일 번 새벽밴드가 안쪽에서 버텨내고 칠 번 블랙건이 삼 위로, 바깥쪽에서는 삼 번 원더풀 조이와 오 번 논스톱 썬더가 사, 오 위로, 이 번 성은 크라운과 사 번 하이그랜드가 그 뒷선을 달립니다. 하위 그룹에는 구 번 퍼펙트 건맨과 팔 번 봄날의 기억입니다. 선두는 일 번 새벽밴드입니다. 일 번 새벽밴드가 일과 이분의 일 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금빛천하가 이 위로, 칠 번 블랙건이 삼 위로, 바깥쪽 오 번 논스톱 썬더가 사 위권 따라붙고 삼 번 원더풀 조이가 오 위로, 뒷선에 이 번 성은 크라운과 사 번 하이그랜드, 하위 그룹에는 여전히 구 번 퍼펙트 건맨과 팔 번 봄날의 기억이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일 번 새벽밴드가 아직까지 일 마신차, 그러나 사분의 삼 마신차까지 좁히는 육 번 금빛천하입니다. 육 번 금빛천하가 추격하고 칠 번 블랙건이 삼 위권 이 위까지 노려나오는 가운데 일 번 새벽밴드와 조제로 기수가 아직까지 안쪽 선두 지켜내면서 삼 코너 빠져나와 사 코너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일 번 새벽밴드 여전히 선두 지켜내고 육 번 금빛천하와 칠 번 블랙건, 바깥쪽에는 오 번 논스톱 썬더와 삼 번 원더풀 조이, 안쪽에는 이 번 성은 크라운과 사 번 하이그랜드까지 격차가 좁혀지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일 번 새벽밴드가 여전히 앞섭니다만 안쪽에 이 번 성은 크라운과 사 번 하이그랜드 빈 공간을 노려나오고 육 번 금빛 천하와 바깥쪽에는 오 번 논스톱 썬더도 치고 나옵니다. 육 번 금빛 천하가 근소하게 앞서기 시작합니다만 바깥쪽 오 번 논스톱 썬더와 삼 번 원더풀 조이까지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 양상 혼전 속에서 바깥쪽 삼 번 원더풀 조이와 임기현 기수가 추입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. 삼 번 원더풀 조이가 선두로 올라서 오 번 논스톱 썬더와 육 번 금빛 천하까지.
부산 경남의 사경주 김해 대성동 고분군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기념 경주로 펼쳐집니다. 안쪽에서 삼 번 청마황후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바깥쪽으로는 팔 번 록앤드롤이 빠르게 치고 나면서 이 위 자리를 노려나옵니다. 한가운데 육 번 허니드래건 그리고 외곽에 십일 번 달릴레오도 빠르게 바깥쪽 선두권에 진입해 나오면서 바깥쪽 사 위권까지 진출했습니다. 선두 삼 번 청마황후, 바깥쪽 팔 번 록앤드롤, 여기 안쪽 일 번 해버굿데이, 외곽으로 십일 번 달릴레오, 한가운데는 오 번 릴리지 에디션이 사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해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중간 그룹에는 육 번 허니드래건 이렇게 선두그룹 형성되어 있고 사, 오 마신 뒤에서 이 번 닥터 페르시아, 십 번 트리플 스톰이 하위권에 합류해 나옵니다. 가장 뒤쪽으로는 사 번 다르마와 구 번 스타티세가 뒤쫓습니다. 이제 뒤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났습니다. 삼 번 청마 황후를 필두로 이 위 그룹 네 마리가 뭉쳐져 있습니다. 일 번 해버굿데이, 바깥쪽 팔 번 록앤드롤, 그리고 오 번 릴리즈 에디션과 십일 번 달릴레오까지. 이제 달릴레오는 최외곽에서 바깥쪽 삼, 사 위권, 오 위권으로 계속해서 바깥쪽 선두권에 달리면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사 코너 직전 삼 번 청마황후와 바깥쪽 팔 번 록앤드롤 두 마리 격차 좁혀지고 있고 안쪽에서는 일 번 해버굿데이도 추진을 시작했습니다. 십일 번 달릴레오가 외곽을 돌면서 이제 선두권에 진입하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 안쪽에 일 번 해버굿데이로 바뀌고 있습니다. 이효식 기수한장 일 번 해버굿데이가 안쪽에서 선두로 부상해 있고 이 위권 삼 번 청마황후가 근소하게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 치고 나오는 팔 번 록앤드롤 걸음이 아직은 사 위권입니다. 일 번 해버굿데이는 단독 선두 상대가 없습니다. 일 번 해버굿데이를 앞세우고 이 위권 혼전 상황 속에 안쪽 치고 나오는 이 번 닥터 페르시아, 일 번, 이 번, 일 번 해버굿데이와 닥터 페르시아 두 마리 앞서 있고 사 번 다르마가 삼 위로 올라섭니다. 일 번, 이 번, 사 번.
레츠런파크 서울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승부입니다. 안쪽에서 이 번 금화올로, 사 번 콜프리센스, 바깥쪽에서 인기마인 팔 번 아침동자 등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그중 가장 앞서 나오는 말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아침동자입니다. 뒤를 따르는 말은 일 번 천지광풍과 이 번 금화올루어, 그리고 바깥쪽에 십 번 그레이트 썬더입니다. 선두는 팔 번 아침동자, 이 위권과의 거리차 크게 벌리면서 앞서 있습니다. 뒷직선주로 중반부를 빠져나가는 팔 번 아침동자, 이때 바깥쪽에서 십 번 그레이트 썬더가 순식간에 거리를 좁히면서 팔 번, 십 번 두 마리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하고 그 뒤로 일 번 천지광풍과 이 번 금화올루어, 삼 번 글로벌 영웅, 육 번 케이엔라이트 등이 뭉쳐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아침동자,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아침동자가 유지하면서 삼 코너 먼저 진입했고 바깥쪽 십 번 그레이트 썬더 일 마신 정도 거리차 이 위, 외곽에서는 삼 번 글로벌 영웅도 십 번 말의 뒤를 바짝 따르면서 팔 번, 십 번, 삼 번 세 마리 큰 거리차 없이 뭉쳐있고 그 뒤로 일 번 천지광풍과 육 번 케이엔라이트, 오 번 문학드림, 이 번 금화올루어, 칠 번 청담탱크 등이 따르면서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차례로 진입합니다. 선두는 팔 번 아침동자입니다. 바깥쪽 삼 번 글로벌 영웅이 이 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. 팔 번, 삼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육 번 케이엔라이트와 십 번 그레이트 썬더가 삼 위권에서 일 번 천지광풍, 오 번 문학드림이 뭉쳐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아침동자지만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삼 번 글로벌 영웅, 안쪽을 노리는 육 번 케이엔라이트 만만치 않습니다. 삼 번 글로벌 영웅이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선두는 정정희 기수와 함께하는 삼 번 글로벌 영웅, 안쪽에서는 김정준 기수와 맞추는 육 번 케이엔라이트입니다. 삼 번 글로벌 영웅, 육 번 케이엔라이트, 그리고 일 번 천지광풍이었습니다.
부산 경남 경마공원의 이 세 대표말을 가립니다. 김해시장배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사 번 판타스틱 드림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원더풀 리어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행에 나섭니다. 이 번 그레이트 위너와 삼 번 백도의 꿈이 바깥쪽 이, 삼 위, 팔 번 판타스틱 필드가 사 위, 안쪽에서 칠 번 한강 클래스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두 뒤쪽 삼 위 자리를 잡습니다. 일 번 원더풀 리어, 바깥쪽 이 번 그레이트 위너, 칠 번 한강 클래스 세 마리 앞서 있고 삼 번 백도의 꿈은 안쪽에서 사 위로 뒤쫓습니다. 오 위는 팔 번 판타스틱 필드, 이렇게 다섯 마리 선두 그룹이 먼저 사 코너에 접어들었고 오 마신 이상 뒤처진 상태로 오 번 닥터 킹덤이 육 위, 하위권에는 사 번 판타스틱 드림과 육 번 원더풀 리치가 뒤쫓습니다. 직선주로에서도 일 번 원더풀 리어가 선두를 지킵니다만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칠 번 한강 클래스, 그리고 한가운데는 삼 번 백도의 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종반 승부는 안쪽에 한강 클래스냐 바깥쪽에 백도의 꿈이냐, 여기에 한가운데 오 번 닥터 킹덤 아직까지는 삼, 사 위권입니다. 선두는 칠 번 한강 클래스 머스킨맨의 자마 이 연승을, 칠 번 한강 클래스 이 연승을 향해 한강 클래스가 김해시장배 경주 이 위는 오 번 닥터 킹덤, 삼 번 백도의 꿈이 삼 위로 밀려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게이트 열렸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농협중앙회장배 주버나일 시리즈의 두 번째 관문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빈체로 카발로와 이 번 금아 모멘터스 두 마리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가운데 외곽에서 안쪽 말들을 모두 넘어서면서 선행으로 올라서는 말은 십이 번 플라잉스타입니다. 이동하 기수와 함께하는 십이 번 플라잉스타가 경주를 이끌기 시작하고 일 번 빈체로 카발로, 이 번 금아 모멘터스, 삼 번 스피드원, 십 번 금세까지 이 위권이 일렬 횡대로 늘어서면서 곡선주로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이 번 플라잉스타가 유지하는 가운데 삼 번 스피드원과 십 번 금세가 바깥쪽, 안쪽에서는 이 번 금아 모멘터스와 일 번 빈체로 카발로 이, 삼 위권이 아주 치열하고 그 뒤를 육 번 브라보 플레이와 사 번 지구라트, 팔 번 스페셜 포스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. 오 번 라라케이가 그 뒤에서 기회를 노립니다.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십이 번 플라잉스타, 이동하 기수와 함께하는 십이 번 플라잉스타가 앞서 있습니다. 안쪽을 노리는 일 번 빈체로 카발로입니다. 그 바깥쪽으로는 이 번 금아 모멘터스와 삼 번 스피드원 그리고 오 번 라라케이의 걸음이 살아나고 있습니다. 유승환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라라케이, 앞서 있던 말들 모두 넘어섭니다. 오 번 라라케이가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유승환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라라케이입니다. 오 번 라라케이가 농협중앙회장배를 집어삼킵니다. 그 뒤를 사 번 지구라트와 이 번 금아 모멘터스가 따랐습니다.
출발했습니다. 부산 경남의 육경주 일 등급의 천이백 미터 단거리 승부입니다. 가장 바깥쪽 십일 번 일 번지가 출발 때 이탈이 빨랐습니다만 안쪽 말들이 먼저 선두권에 도약해 나옵니다. 삼 번 닥터 시저와 이 번 캐치 더 빅토리, 바깥쪽으로는 육 번 히트 예감과 함께 십일 번 일 번지 바깥쪽 치고 나면서 선두권 공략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가장 바깥쪽 십일 번 일 번지가 감아 나오면서 선두자리 뺏어냈습니다. 이 위는 삼 번 닥터 시저, 삼 위는 이 번 캐치 더 빅토리, 사 위는 육 번 히트 예감, 오 위권 팔 번 영광의 레전드와 오 번 미라클 드리밍, 이렇게 여섯 마리 선두그룹이 사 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 이끄는 십일 번 일 번지, 이제 일 마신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 삼 번 닥터 시저가 이 위권 올라섰습니다. 닥터 시저가 목차까지 좁혀 나옵니다. 십일 번 일 번지와 안쪽에 삼 번 닥터 시저, 여기에 안쪽 치고 나오는 사 번 데이지 초이스가 선두권 싸움에 가세해 나오고 있습니다. 십일 번 일 번지와 안쪽 치고 나오는 사 번 데이지 초이스, 십일 번 사 번, 사 번의 역전, 사 번 데이지 초이스 선두, 이 위는 십일 번 일 번지, 이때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팔 번 영광의 레전드, 아직까지는 삼 위권입니다. 사 번 데이지 초이스와 십일 번 일 번지, 아, 바깥쪽에서 팔 번 영광의 레전드, 안쪽에 삼 번 닥터 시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구경주 혼합 사 등급 천삼백 미터 열 마리의 말들이 함께 질주를 시작합니다. 삼 번 아메리칸 포스원 다소 뒤쪽에서 경주 초반을 시작합니다. 가장 앞서 달리고 있는 말은 일 번 마이티짱입니다. 임다빈 기수와 함께 선두를 잡고 앞서 나가는 일 번 마이티짱, 그 뒤를 따라서 사 번 아라모아, 바깥쪽에 육 번 썬더드림 이동하 기수와 함께 있습니다. 바깥쪽에는 십 번 신의반전도 있습니다. 안쪽에 오 번 붉은마드레와 유승환 기수, 그리고 구 번 컴플리트 스텝과 임기원 기수, 뒤쪽에 칠 번 걸작최강과 안토니오 기수, 바깥쪽에 팔 번 오썸 나탈리 김효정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 번 블랙루키 조성범 기수와 함께 뒤쪽에서 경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현재 곡선주로 달리고 있는 현재 가장 뒤쪽에는 박으론 기수와 함께하는 아메리칸 포스원이 달립니다. 자, 곡선주로 지나고 있는 말들입니다. 선두권 싸움 치열합니다. 일 번 마이티짱 그리고 사 번 아라모아, 육 번 썬더드림 함께 선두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이제 본격적인 질주를 시작하면서 직선주로에 진입하는 말들입니다. 일 번 마이티짱과 육 번 썬더드림 그리고 가운데 있는 사 번 아라모아 세 마리가 선두 싸움 치열한 가운데 육 번 썬더드림이 이동하 기수와 함께 조금 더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. 육 번 썬더드림 이동하 기수 조금씩 거리차를 더 벌리면서 단독 선두 잡고 있습니다. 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질주를 이어나가는 육 번 썬더드림 이동하 기수 그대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.
렛츠런파크 서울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삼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, 앞선이 경주 초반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. 일 번 헤이큐피드, 이 번 자이언트 킬링, 삼 번 파이팅 데디, 바깥쪽에서는 칠 번 용비서울과 구 번 광양으뜸까지 선두 싸움에 가세하는 양상. 근소하게 앞서 있는 말은 이상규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용비서울, 안쪽을 파고드는 일 번 헤이큐피드, 칠 번 말과 함께 삼 코너 먼저 진입합니다. 일 번, 칠 번 두 마리가 팽팽합니다. 그 뒤를 바깥쪽에서 구 번 광양으뜸, 안쪽에서는 이 번 자이언트 킬링, 그리고 삼 번 파이팅 데디와 인기마 오 번 썬드래곤이 사, 오 위권, 오, 육 위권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곡선주로 안쪽을 차지하고 있는 일 번 헤이큐피드, 바깥쪽 칠 번 용비서울 사 코너 함께 돌고 있습니다. 그 뒤를 오 번 썬드래곤, 구 번 광양으뜸, 이 번 자이언트 킬링 순으로 추격하면서 직선주로 승부 이어갑니다. 안쪽에 일 번 헤이큐피드, 바깥쪽에 칠 번 용비서울, 일 번, 칠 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일 번, 칠 번의 가운데를 노리는 구 번 광양으뜸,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오 번 썬드래곤입니다. 오 번 썬드래곤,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썬드래곤이 앞서 있던 말들 모두 넘어섰습니다. 오 번 썬드래곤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이 번 자이언트 킬링, 바깥쪽에서는 팔 번 대완구입니다. 오 번 썬드래곤과 팔 번 대완구, 오 번, 팔 번 두 마리 앞섰고 그들을 사 번 터프맨이었습니다. 오 번 썬드래곤. 렛츠런파크 서울 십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입니다. 한가운데서 오 번 포에버드림과 인기마인 육 번 글로벌 보베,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 몬스터 K 등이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. 가장 바깥쪽에 있는 십 번 몬스터 K가 안쪽 말들 모두 넘어서면서 일 코너 가장 먼저 진입했고, 관심 모으는 육 번 글로벌 보베가 그 뒤 이 위로, 그 뒤를 오 번 포에버드림이 따릅니다. 십 번, 육 번, 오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칠 번 마이티수, 일 번 장산몬스터, 사 번 강토마, 팔 번 구필승 등이 중위권을 형성해 있습니다. 이 코너를 돌아 뒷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. 선두는 박태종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몬스터 K, 바깥쪽에서 육 번 글로벌 법에가 십 번 말과의 거리차 일 마신 정도로 좁히고 안쪽에서는 오 번 포에버 드림, 그리고 바깥쪽에서 일 번 장산 몬스터가 따르는 가운데 브리가디어 제네럴도 외곽에서 구 번 브리가디어 제네럴도 선두권과의 거리차 좁혀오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몬스터 K입니다. 바깥쪽에서 일 번 장산 몬스터와 육 번 글로벌 보배가 이, 삼 위까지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. 십 번, 육 번, 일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오 번 포에버 드림, 칠 번 마이티수, 구 번 브리가디어 제너럴 순으로 삼 코너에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몬스터 K 경주 초반부터 유지합니다. 육 번 글로벌 보배가 이 위 자리를 지키는 가운데 오 번 포에버 드림과 일 번 장산 몬스터, 팔 번 구필승, 칠 번 마이티수, 구 번 브리가디어 제너럴 순으로 그 뒤를 따르면서 사 코너를 돌아 이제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, 선두는 십 번 몬스터 K입니다. 십 번 몬스터 K 박태종 기수와 십 번 몬스터 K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김동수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글로벌 보배가 바깥쪽, 그 안쪽으로는 오 번 포에버드림, 팔 번 구필승이 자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외곽에서는 칠 번 마이티수의 걸음도 살아나고 있습니다. 앞서 있는 십 번 몬스터 K를 바깥쪽에서 칠 번 마이티수가 넘어설 듯 보입니다. 그 한가운데를 노리는 오 번 포에버드림과 팔 번 구필승도 만만치 않습니다. 바깥쪽 칠 번 마이티수, 안쪽에 팔 번 구필승, 칠 번 팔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일 번 장산 몬스터 그에 따릅니다.